안녕하세요, 민물고기입니다. 자, 하루 이틀이면 갑자기 온도가 떨어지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기상청 예보에서도 그렇고 티셔츠도 이제 좀 많이 또 업그레이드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기존에 뭐 가을 티셔츠, 겨울 티셔츠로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기존의 가을 티셔츠, 겨울용 티셔츠, 네, 뭐 얇은 거, 기상청에서 항상 얘기해, 추워지면은 뭐 두꺼운 거보다도 얇은 거 여러 장 껴입는 게 보온력이 더 좋다는 얘기도 많이 합니다. 네, 많이 하고요. 앞에 보이는 티셔츠 사실 뭐 이제 가을용을 넘어선 거의 뭐 한겨울용, 이제 한겨울용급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노지 같은 경우는 보니까 뭐 도심 온도가 10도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노지는 뭐 거의 초겨울, 초겨울. 설악산에 눈이 온다, 뭐 서리가 온다 뭐 하죠. 예, 설악산이 노지잖아요. 예, 일반 우리가 낚시 등산 캠핑 가는 것도 뭐 설악산은 굳이 아니지만은 그만큼 도시를 벗어나게 되면 온도가 떨어집니다. 예, 얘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꺼내놓기 시작해야 되는데 저도 많이 구입을 했어요. 예, 많이 구입을 했고, 일반 뭐 겨울용 티셔츠, 그냥 우리 말이 그냥 이렇게 지금 그 모델이 입은 모습이 그냥 말이 그냥 티셔츠지, 우리 폴라플리스 집업 있죠. 폴라플리스 자켓, 예, 폴라플리스 자켓을 그냥 티셔츠로 그냥 오려 가위로 잘라갖고 만들었다 보시면 돼요. 일반 겨울용이라고 나온 뭐 기모 티셔츠, 뭐 겨울용으로 이제 기모 티셔츠가 대세죠. 대부분 이제 소재가 기모, 안감, 네, 그리고 뭐 그리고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거의 대부분 이제 기모로 된 티셔츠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양털 소재, 뭐 개털 소재라고도 하죠. 네, 얘까지 이제 더 되어가지고, 일반 티셔츠, 제가 볼 때 그냥 일반 티셔츠의 최소 일반 겨울용, 그러니까 같은 동굴 때 겨울용 티셔츠 최소 2배, 3배 정도의 느낌을 받습니다. 뭐 얘는 이제 2장, 3장, 뭐 여러 장 이렇게 얇은 겹쳐 입는다기보다는 이너, 제가 겨울에 웬만한 날씨, 추운 날씨가 아니면은 이너웨어 그냥 하나에 얘 하나 입고 그 외에 이제 외피 착용하고 있는데, 그 얘 하나면 그냥 끝이라고 보여집니다. 얘를 뭐 2장 입을 수도 없고요. 그 정도 입으면은 활동하기가 불편해지기 때문에 한 방으로 그냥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격입니다. 지금 색상이 제가 메인에 세 가지를 해놨는데 작년하고 달라진 건 사이즈가 하나 더 늘어났습니다. 115까지, 완전 빅 사이즈까지. 네이비를 선택한다 그러면 95, 100, 105, 110, 115까지. 그리고 뭐 블랙도 115까지. 그리고 뭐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9,400원에 8,230원. 자동 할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동 할인, 여기 롯데가 최저가인데, 롯데온이 최저가인데, 자동으로 이제 8,230원 이렇게 할인이 쪽쪽쪽 이렇게 돼 있어. 8,000원대, 8,600원. 출시 가격을 꼭 굳이 보셔야겠다 하시는 분들, 출시 가격이 나와 있는 쇼핑몰들 있죠. 예, 출시 가격 뭐 10만원에 출시를 해가지고, 뭐 패션 플러스, 그리고 패션 플러스 들어가면 동일 상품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패션 플러스는 가격이 여기보다 몇백 원 차이가 나고요. 일단 최저가는 여기 그냥 네이버 가격 보기 해갖고 낮은 가격 순으로 쭉 내리니까, 여기 지금 이제 남성용 플리스맨 8,600원 롯데온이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이렇게 롯데온 밑으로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지마켓 9,000원, 지마켓, 옥션 뭐 조금씩 가격이 올라갑니다. 원하는 사이트에서 할인율이 더 높다 그러시면은 원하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검색창에다가 애플라인드 맨투맨이라고 치시면 돼요. 애플라인드 맨투맨, 애플라인드 맨투맨, 애플라인드 맨투맨이라고만 간단하게 치시면 돼요. 애플라인드 맨투맨. 자, 애플라인드 맨투맨, 애플라인드 맨투맨. 자, 애플라인드 맨투맨이라고 치시면 앞에 이제 잡동사니 여러 가지 이렇게 걸쳐갖고 이렇게 나오는 사진들이 많아요. 복잡하게. 애플라인드. 뭐 이제 3종이라고 해서 더 저렴하지도 않아요. 3종에 35,000원에 무료기 때문에 앞에 지금 보시면 이제 뭐 8,000 몇백 원에 무료 3개를 구매하시더라도 24,000원에 택배비 한 달 들어도 27,000원이고 얘가 뭐 3종 여러 장을 구매한다고 해서 더 저렴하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9,210원이 최저가도 아니고 네이버 가격 보기를 그냥 클릭하셔가지고 낮은 가격 순으로 쭉 내려버려요. 낮은 가격 쭉 내리시면 일단은 내가 원하는 사이트도 아닐 텐데 최저가는 일단 8,660원, 롯데백화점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롯데온, 롯데 관련된 여기 쇼핑몰에서 8,660원이 최저가고, 그 외에는 다른 사이트에 적립금이 있다, 다른 데서 구매 더 저렴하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내리시면은 거의 뭐 전 사이트 다 나오니까 원하는 곳에서 할인 받아가지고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말, 오늘, 내일 비가 이렇게 오늘 오전까지 이렇게 금방 전까지 계속 일어나 내려가지고, 원래는 이제 금요일부터 계획을 하시죠. 금요일 오후부터 보통 계획을 많이 잡는데 주말에 한 절반 정도가 날아간 기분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뭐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내일 일요일까지 있으니까 주말 잘 세우셔가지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